안녕하세요. 책 읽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혼불문학상 수상작들인데요. 책 읽기 좋은 날에서는 한국문학의 발전과 가치를 높이고 수준 높은 한국문학을 널리 알리고자 다산북스의 협력으로 혼불문학상 수상작 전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혼불문학상에 대해 설명해 드릴 텐데요. 혼불문학상은 대하소설 혼불의 작가인 최명희님을 추모하고 문학적 가치와 위상을 정립하고 한국문학을 이끌어 나갈 문학인들을 발굴하고자 전주문화방송이 2011년 제정한 대한민국 문학상입니다. 지금까지 역대 수상작품으로는 제1회 수상작 16세기 천재 여류시인 허난설헌의 삶을 그린 최문희 작가님의 난설헌, 제2회 수상작은 세상에 대해 무지한 바리가 부조리한 세상의 모습에 눈을 뜨게 되는 이야기에 박정윤 작가님의 프린세스 바리입니다. 제3회 수상작은 한 여인의 기구한 삶과 사랑의 역사의 모순과 부조리와 맞물려 펼쳐지는 작품, 늙지도 죽지도 않고 살아왔다는 홍도의 사랑과 이별 이야기, 김대현 작가님의 홍도입니다. 제4회 수상작은 매혹적인 사랑 이야기와 그 불가능한 사랑이 뿜어내는 강렬하고 묘한 빈티지의 매력을 그린 박혜영 작가님의 비밀 정원입니다. 제5회 수상작은 동학 농민혁명의 발발부터 전봉준 장군이 체포되기까지의 이야기를 그려낸 이광재 작가님의 나라 없는 나라입니다. 제6회 수상작은 스파이 소설이면서 스파이 소설이 아니며 그들의 모습을 통해 현대인들의 고루하고 절망적인 삶을 보여주는 박주영 작가님의 고요한 밤의 눈입니다.
제7회 수상작은 일본 광동군 사령관 모리와 그를 암살하려는 중국인 요리사 첸, 조선인 여인 길순, 한중일 세 나라가 세상에 없는 요리로 맞서는 심사위원 만장일치의 수상자 권정현 작가님의 칼과 혀입니다. 제8회 수상작, 대통령 리아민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소설가 박상호가 전기를 집필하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인간의 욕망을 그린 전혜정 작가님의 독재자 리아민의 다른 삶입니다. 제9회 수상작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에 등장하는 인물, 시대를 초월하는 설정으로 독자의 눈을 놀라게 만든 작품, 나는 왜 이런 소설을 쓰지 못했을까? 시샘이 날 정도이다. 우리 문학에서 오랜만에 만나는 품격 높은 새로운 역사소설이 탄생했다는 평을 받은 서철원 작가님의 최후의 만찬입니다. 지금까지 제1회부터 9회까지 역대 혼불문학상 수상작들을 간략히 소개해드렸는데요. 책 읽기 좋은날에서는 약 2, 3개월에 걸쳐 수상작 모두를 책 읽기 좋은날 TV를 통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년 2020년에는 혼불문학상 10주년이 되는 해로 주최사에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고 전해지는데요. 책 읽기 좋은날에서는 제10회 수상작이 선정되어 신간이 발행되면 이 또한 성의를 다해 정성껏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며 혼불문학상 수상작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